결과물을 거둬들일 수 있고 그런 시기라는 거예요. 새로운 거는 뛰어들어도 된다라고 봐요. 들어오실 돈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나갈 돈이 조금 생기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덥죠? 휴가는 휴가인데 더워서 움직이기 싫어요. 방콕이 제일 시원해요. 맞습니다. <laughs> 집에서 조금 쉬세요. 왜? 지금까지 조금 고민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 힘들었던 거 이제부터 운기 좋아지시잖아요. 우리 범띠분들 얘기하는 거예요. 범띠분들. 범띠 얘기해 드릴게요. 저도 어쩔 수 없는 이제 그 아재 뭐 이런 라떼 얘기하는 사람 맞나 봐요. 이게 호랑이띠 이거보다는 범띠가 <laughs> 빠르니 요즘 애들이 범띠가 뭔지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호랑이띠, 나이대를 고려해서 호랑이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25살 되는 무인생분들. 이분들 나이는 어린데 근심 걱정 많았어. 왜? 막혀 있었거든. 뭔가가. 뭔지 모르게. 진짜 임인년. 호랑이 해니까 나 호랑이니까 그래 호랑이 등에 업고 아니면 호랑이 등에 타고 호랑이 한번 뛰어보자. 근데 힘들었거든. 이상하게 막히고. 그리고 아예 처음부터 안 되면 사람이 기대도 안 하잖아. 텔뜻텔뜻 하다가 막히는 것들이 많았거든. 근데 그거 조금씩 조금씩 해결돼 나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요. 그렇다고 걱정하지 말란다고 막 아, 나는 무조건 잘 돼. 아, 나 이거 잘 된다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거 아니에요. 제가 <laughs> 말씀드리는 건 지금까지 해온 노력들, 그거에 대해서 결과물을 거둬들일 수 있고 그런 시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만하지 말고 지금 해오던 것들에 있어서 더 열심히 하세요. 요때는 뭔가 새로운 거는 뛰어들어도 된다라고 봐요. 조금씩 풀려나갈 때 새로운 거 해야지. 그런데 범띠답게, 호랑이답게, 용맹스럽게 조금 과감해지라고. 과감해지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과감한 것과 자만하는 거는 굉장히 틀려요. 나 답답한 거 풀리니까 라고 거만해지거나 자만하시지는 마세요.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해왔는데 나의 건방짐, 주변에 봤을 때 쟤 굉장히 열심히 한 애가 아니라 쟤 조금 나아지니까 건방져지네? 이거 느껴지지 않게끔.
나 높은 위치 슬고 나면 거만해도 돼. 어린 나이에 성공했네 소리 들어도 되고 칭찬받을 때 해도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 조금 낮추고 겸손해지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모색하고 묶여 있었던 것들에 있어서 조금씩 추진하려고 더 박차 가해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가서 힘들었던 때에 웃으면서 얘기할 날 온다고 분명히 생각해요. 그 다음에 우리 37살 병인생 분들. 이분들 결국은 무인생 분들도 그랬지만 병인생 분들도 저는 지금껏 준비해온 것들에 있어서 성과가 볼 때라고 생각해. 뭐 갑자기 나 하루아침에 이거 해봐야지 라고 해서 짠 하고 좋아진다. 저는 이거는 조금 금물하시라고. 뭔가 변화 변동을 크게 두려고 하시지 말라고 그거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지금까지 해오던 것들에 있어서 분명히 성과를 보는 때이니 이직 이런 거는 갑자기 변화 변동이긴 하나 내가 잘했기 때문에 이직할 자리가 있는 거거든요. 그 정도의 변화 변동이라면 충분히 하셔도 돼요. 내가 해온 것들에 있어서 인정받고 가는 거니까. 그리고 승진자 뭐 이런 것도 조금 탐내볼 만 하거든. 그리고 어떤 데는 뭐 연초에만 해요. 그래서 나는 승진이 아니에요. 그런데 승진이라는 게 1년에 한 번 있다고 해도 올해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내년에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박차를 가하시고 37이라는 나이 참 좋은 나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운기 잘 받아서 움직여 보시라고. 근데 저는 이분들한테 조금 걱정되는 거는 뭐냐. 내가 완벽한 사람 맞아요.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 맞고. 그런데 그게 내가 하는 건 괜찮지만 남들에게까지 혹시 강요하고 있진 않는지, 내가 잘하려고 하다 보니 너도 완벽해야 돼, 너도 같이 가자, 이거 혹시 하고 있진 않는지, 그래서 주변에서 나를 좀 힘들어하지는 않는지, 그거 조금 보듬고 가셔야 내가 승진이 되었건 이직이 되었건 좋은 성과 분명히 있으시리라고 봐요. 그러니까 나의 완벽함을 남에게 강요하지 말고, 완벽하지 못한 이들을 완벽하게 만들고 조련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 나누고 조금 끌고 가면서 같이 가신다면 훨씬 좋은 성과가 있으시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우리 49 갑인생 분들, 이분들 제일 많이 하는 말, 올해 나 아홉수 맞죠? 저 아홉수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아홉수이네요. 제가 살면서 19, 29, 39 다 겪어봤지만 이 49, 아홉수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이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진짜 뭐 다 49이라고 해서 다 똑같진 않겠지만 전반적인 흐름이 저는 좀 많이 답답했었으리라고 보여져요. 이분들도 일맥상통하는 건 똑같아요.
해온 것들에 있어서, 다져온 것들에 있어서 지금부터 조금씩의 수확, 그렇다고 한꺼번에 큰 수확은 아닐지라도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의 성과는 분명히 수확물은 있으시리라고 봐요. 그리고 이직에 있어서 이분들은 성과가 있으니 그럼 나 이직도 해도 되지 않을까? 이거에 있어서는 한번 고려해 보세요. 정말 좋은 조건 하에 오세요 라고 팔 벌리고 있을 때 살짝 의심해 보시라고. 이렇게 좋은 조건에 왜? 혹시 일이 힘든 건 아닐까? 내가 내 시간이 없는 건 아닐까? 그렇게 살짝 걱정도 해보시거나, 아니면 아, 이 회사가 일은 편한데 사람이 힘든 건 아닐까? 이런 식의 조금 이동에 있어서는 고민 한번 해보시라고. 그 이동에 결국은 집도 포함이에요. 내가 문서라도 하나 잡아야지 어째야지 했던 거 지금 이제부터 좋은 운기는 느껴지시는데 집이 싸우게 나온다거나 이렇게 좋은 게 왜 나에게까지 라는 의구심은 살짝 가져보시는 건 어떨지. 이분들이 저는 단점이자 장점이 결국은 그거라고 봐요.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려고. 피해주지 않기 위해서 나만 혼자 끙끙거리고 내 모든 걸 나만 혼자 해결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는지. 그게 좋은 거 아니에요. 힘든 거는 남에게 얘기하라고. 그런데 요즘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가 그거죠. 이거 결국은 얘기해도 들어지는 거 없고 내 흉이잖아요. 내 허물이잖아요. 그러니 나 혼자 묻고 갈게요. 이거 조금 내려놓으세요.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잖아요. 너무 나에게만 혹독하게 채찍질하고 있지는 않는지. 가장 가까운 이들이 있다면 도움은 되지 않을지라도 내가 말 한마디 함으로써, 내가 한번 내 입으로 뱉어냄으로써 조금 가벼워질 수 있으니 조금 내려놓고 내가 힘들 땐 힘들다, 아플 땐 아프다라고 조금 표현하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61세 임인생분들, 올해 환갑이시죠? 환갑. 옛날에는 환갑하면 진짜 진짜 와 이랬다라고 하는데 요즘은 60부터라고 하잖아요. 진짜 60갑자 한 바퀴 제대로 돌고 오셨으니 이 하반기 운기 내셔서 뭐 변화 변동 굉장히 활발한 움직임이 많이 보이세요. 그리고 이분들 촉 좋으신 분들 저는 많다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운기가 좋을 때 문서라도 아니면 이동하는 데 있어서 조금 내 촉 한번 믿어보라고, 내 촉 한번 발휘해보자라고. 그래서 정말 좋게 느껴질 때는 확 잡고, 아, 조금이라도 미심쩍다면 그대로 멈추시는 거 어떨지.
그렇게 내 판단만 잘 해서 가신다면 움직임이나 변화, 변동 이런 거에 있어서는 좋으세요. 그런데 이분들이 걱정해 하실 거는 저는 조금 어른들이라서 좀 조심스럽기는 하나, 인생 60갑자 한 바퀴 돌고 보니 인생사가 내 맘 같지 않은 게 많다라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나는 그런 의미에서 얘기하지 않았어요 라고 해도 상대가 받아들이기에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어떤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실 수 있으니까 내 마음과 같지 않다는 거 한 번 더 각인하셔서 말을 한마디를 하더라도 표현을 한번 하더라도 조금 유하게 가시라고. 본인들의 마음은 굉장히 부드럽고 연약하나 직성이 남다르다 보니 어휘 자체에서 표현 자체에서 혹시 강하게 나가고 있진 않는지, 주변에서 나를 조금 힘들어하지는 않는지 그거 한 번 더 챙겨가신다면 훨씬 더 나으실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분들 어찌 보면 돈에 있어서 해탈하신 분들도 <laughs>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돈 궁금하죠. 그 금전에 있어서 들어오실 돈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나갈 돈이 조금 생기지 않을까. 갑자기 뜻하지 않게 뭐 자녀 문제로든지 아니면 집 문제로 여러 가지로 나갈 돈이 있지는 않는지, 그래서 금전운이 좋다라고 하기에는 들어오는 거에 비해 나가는 게 조금 많아지실 수 있어서 경사스러운 일로 나간다면 굉장히 좋으시겠죠. 그러나 근심 걱정으로 인해서 나가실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인년 맞아서 이 범띠분들, 호랑이, 자꾸 범띠라고 그래요. 연식을 어떻게 할 수가 없나 봐요. 이 호랑이띠 분들 정말 좀 답답한 거 많이 겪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조금 운기 좋게 흐름 좋게 받아서 조금 답답한 것들을 해결하시고 훨씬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가을 찬바람이 올 수 있게 이 뜨거운 바람 불고 뜨거운 햇빛 강할 때 준비들 많이 하시고 문서운이라든지 이동의 운이 좋으신 분들은 잘 추진하셔서 좋은 성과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선학암의 선학보살이었습니다.